응용에 대해서. 자, 연립방정식의 이래요. 연립방정식을 하나 이런 이렇게 CT에서 연립방정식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서 방사선을 쏴요. 여기서 X선을 쏴요. 여기서 X선을 쏴요. 그러면 몸 안에 어디 뼈도 있고 뭐 장도 있으니까 이게 뼈에서 한번 거치고 무슨 장에서 한번 거쳐서 통과된 게 6이고, 예를 들어 요 부분은 통과한 게 이쪽은 5에서 이쪽에서 10을 통과, 아, 이게 뭐야. 자, 여기서 통과시켰더니 여기서 거치고 남은 게 하나도 없고, 여기 뭐 여기 예를 들어서 뭐 같은 게 있었나. 총을 맞아서 예를 들어 여기에 흔적이 총 탄피가 남아 있었다. 그럼 통과하다가 거기는 거쳐서 빛이 하나 통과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안 남을 거예요. 어쨌든 부분적으로 통과하는 게 있을 거고 남는 것들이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쪽으로도 쏜 게 있고 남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고 나면은 이 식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 그렇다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면, 여기서 쏜 건 10인데 이렇게 이렇게 거쳐서 남는 게 6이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얼만큼 통과했는지 사실 모르죠. 여기서 통과하는 게 P하고 Q를 거치고 남는 게 6이다. 여기서 10을 쏘았는데 S와 R을 거쳐서 남는 게 8이다. 아니, 남는 게 10, 이게 남는 게 하나도 없다. 이거 0, 이거 0인데? 0인데? 아니, 10이지, 10. 이게 P 플러스 Q는 4고, 아, 그러네. P 플러스 Q는 4고, S, 왜냐면 6이 여기 통과됐으니까 여기서 남은, 여기 걸러진 거는 4죠. 여기 걸러진 건 6이죠. 걸러진 건 8이죠. 걸러진 게 10이죠. 즉, 몸 안에 뭔가 있어서 걸러진 게 요만큼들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얼만큼씩 걸러졌는지를 확인하면 P에서는 이만큼, P에서는 이만큼, 아, Q에서는 3만큼, P에서 2만큼이에요. 그리고 R에선 4만큼, S에서는 5만큼 걸러졌다는 소리죠. 이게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얻은 답이죠. 그럼 그 얘기는 여기에는 이마만큼 장애물이 있고 여기에는 이마만한 장애물이 있고 여기는 이마만한 장애물이 있다는 소리죠. 그거에 따라서 그 안에 있었던 게 무슨 뭐 뼈인지, 그 안에 있었던 게 암세포인지, 그 안에 있었던 게 어떤 이물질인지를 구분할 수 있죠. 그 쏘는 칸을 100, 10이 아니라 100으로, 또는 이 쏘는 칸이 두 칸이 아니라 이걸 10칸으로 쏘면 훨씬 더 자세한 그런 이 안에 몸 안에 있는 그런 이물질에 대한 그런 분석이 가능해지겠죠. 예를 들어 가로 세로 저기 두 개가 아니라 100군데씩 쏜다 그러면 100 by 100 행렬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에 관련되는 그런 훨씬 더 자세한 그런 연립방정식이 나오게 되면서 좀 더 세밀한 영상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찍는 데서 끝이는 게 아니라 그 데이터가 나올 때까지 그걸 분석해서 그 안에는 진한 숫자가 많이 나오면 검게 칠해주고 크게 나오죠. 숫자가 적으면 흐리게 칠해주고 해서 사진 찍어내는 게 그게 사진기가 사실은 아니라 이런 숫자들의 분석과 그것을 표현한 그런 결과로 여러분들이 손에 사진을 받아보는 거예요. 전기회로에서 본다면 뭐 전기회로 여러분들이 다 잘 알겠지만 뭐 옴의 법칙이라는 키르히호프 법칙에 의해서 전류 법칙, 전압 법칙에 의해서 이런 그 네트워크가 있다면 이렇게 들어가서 통과하는 것들 사이에 연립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겠죠. 연립방정식들을 만들어 놓으면 결국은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세 개의 미지수를 갖는 세 개의 식이 만들어지고 그것들을 첨가행렬도 만들어서 그래서 해를 구해놓고 보면 그 각각의 그 경로에 통과하는 전류의 양을 확인할 수가 있죠. 암페어로. 뭐 하는 식으로 또 그 외에 화학방정식에서 화학과 학생이 누가 있죠? 이혜영양이라고 화학과 2학년, 3학년 학생, 2학년 학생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화학 균형식에서 여기 그러니까 여기 C2H6에 O2를 합쳤더니 이게 이렇게 분해가 됐다. 그렇다면 도대체 거기서 이런 벌어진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실제로 분석해주면 여기에 이거에 얼마만한 양, 또 이거에 얼마만한 양을 집어넣어서 각각의 얼마만한 양들이 나왔는지를 사실은 분석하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보이긴 식은 이렇게 쓰지만 그러면 여기에 들어간 이 각각의 그 탄소 양이라든지 수소 양 또 산소 양들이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요 식을 만족하는 XI들을 구하려면 결국은 여기서 C2가 X1만큼 들어간 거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여기서 C가 예. 그래서 그러니까 C가 두 개씩 X1만큼, 그리고 C가 하나가 X3만큼 있으니까 각각 이와 같이 연립방정식을 만들 수 있고 그거를 REF를 또 RREF를 이용해서 XI들을 구할 수가 있어요. XI들을 각각 구하면 다음과 같은 그 원래 우리가 원하던 그런 균형 방정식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분해를 제대로 시키려면은 O2는 얼마만큼, C2H6는 얼마만큼을 집어넣어서 그런 두 가지 다른 또 오브젝트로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런 내용이에요. 어쨌든 우리 주위에 그거 외에 교통 문제에서 여기서 여기를 얼마만큼 통과하고 어떻게 통과하면 이게 실제로 여기 문제를 이렇게 좀 바꿔봤는데 그러니까 어떤 광장이 있고 이러이러한 길들이 있어요. 이런 길들을 일방통행으로 단순하게 만들어서 통과한 차 양들을 비교하고 나면 그럼 그 시기에 들어간 차가 있으니까 어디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나갈 때 한쪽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일부는 이쪽으로 빠지고 일부는 이쪽으로 빠지고 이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들어간 양과 나간 양이 일치해야 되니까 또 들어온 양과 나간 양이 일치해야 되니까 교통량이 관계식을 만들 수 있죠. 그 관계식을 만들어 놓으면 다음과 같은 연립 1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1차 방정식을 행렬로 표현해서 가우스호법으로 값을 구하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 즉 들어갔다 그래도 전부 다 이쪽으로 갈 수 있고 일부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다양하게 흩어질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서 적당히 그쪽에 들어가는 교통량을 확보하려면 그러면 해가 유일하지 않고 사실은 무수히 많은 해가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교통량을 여기서 그래서 이 문제를 이런 식으로 조정했어요. 그러니까 교통량이기 때문에 음수는 없죠. 마이너스 몇 대가 지나갔다 이런 건 없으니까 일단 0보다는 같거나 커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는 무수히 많을 수도 없죠. 그 합친 양이 한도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 이 식에서 이걸 합쳐서 non-negative 두 개를 합쳐서 50을 넘지 못하니까 x도 50보다는 작아야 되고 y도 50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죠. 하는 식으로 자연스럽게 그런 그 조건이 만들어져요. 그럼 이런 조건 하에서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 교통량이 적은 길, 사람 이게 길이 어차피 길이 고르게 있는데 교통량이 확보된다면 사람이 인도를 많이 확보하는 게 바람직하겠죠. 그러면 교통량이 적은 길은 좀 줄여도 되잖아요. 교통이 많은 양 길은 최소한 유지해야 될 것이고 그렇다 그러면 들어오는 양들을 며칠 동안 예측한 후에 어느 길이 많이 쓰이고 있는지 또는 적게 쓰이고 있는지를 확인해서 적게 쓰이는 길 두 개를 골라서 그쪽에 길은 좀 좁히고 차도는 좀 좁히고 인도를 좀 높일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연립방정식 쓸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실제로 이런 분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립 1차 방정식은 다양한 데서 실제로는 거의 모든 곳에서 쓰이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하면 선형 연립방정식이 아니고 비선형 연립방정식이 나오더라도 결국은 풀 때는 손으로 풀기에는 다 큰 문제들이기 때문에 계산기를 이용해야 되는데 계산기에서는 비선형 문제는 실제로 못 따라주거든요. 그러니까 선형화 시켜서 풀어야 되거나 선형화 된 알고리즘을 짠 프로그램을 이용해야만 돼요. 자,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컴퓨터 algebra 시스템이 바로 그런 걸 해주는 도구예요. 여기 자바 applet에 대해서 아까 설명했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이 자바 applet에 들어가면 아까 같이 자바가 안 뜨면 예를 들어 이게 curve fitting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어떤 점을 지나는 그런 그 곡선을 구하는 문제 있었죠? 다시 한번 해줄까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세 점을 지나는 포물선, 네 점을 지나는 가장 근사한 그런 3차 곡선. 어쨌든 이런 자바가 여러분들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면 여기서 이 자바 가상 머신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돼요. 전에는 여기 설치가 안 돼서 이게 안 보였던 거예요. 하는 식으로 다운받아서 사용하면 되고, 아까 같이 이런 식으로 행렬 집어넣고 가우스 소거법, 가우스 졸단 소거법, 연립방정식 푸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실제로는 손으로 할 수 있어야 되지만 계산기로 물론 다 되니까 나중에는 손으로 안 해도 돼요. 지금은 손으로 하는 거 배워도요. 그렇지만 또 그거에 관련돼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 외에 여러 가지 다른 관련된 참고 자료들이 약간 어드밴스된 내용들이 있고 증명들이 자세히 나와 있고 하니까 연습 문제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determinant 배운다 그러면 여기 엑서사이즈가 있죠. 엑서사이즈가 이렇게 있으면 이것들의 해답들도 다 여기 있어요. 다 내가 만들어 놓은 거니까 이게 반델몬드 행렬인데 그 determinant 어떻게 구하는지 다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세요. 필요할 때 레퍼런스. 이거는 대한수학회에서 은상을 받은 작품이고 또 하나는 그 위에 있는 하나는 이거는 학술진흥재단 프로젝트로 내가 수행했던 거고 그래요. 어딘 거더라? 어디 있죠? 이건가? 자, 이 선형대수학과 관련된 여러 자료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도록 하세요. 여기 그런 거 소개해 놓은 게 있었고, 메이플을 이용해서 이 가우스 소거법을 할 때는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쳐서 이걸 카피해 가지고 이걸 쳐서 엔터 치면 뜨고, 또 메이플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행렬 A를 linear algebra를 하고 싶은데 매트릭스 요걸 집어넣자. 그럼 이런 행렬이 만들어지고, 아까 틀렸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에요. 안에 내용이 들어가면 여기에 여러 가지 뭐 이런 자바 도구들도 있고 또 읽을 거리들도 있고 Mathematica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참고로 보도록 하세요. 자, 계속해서 Maple command들이 이렇게 있고 이대로 따라서 하면은 로우를 만들고 행을 골라낼 수도 있고 행끼리 곱할 수도 있고 성분을 찾아낼 수도 있고 가우스 소거법을 할 수도 있고 하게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Linear algebra에서 random matrix를 골라내서 n by n 행렬을 골라내서 3, 3, 5인 3 by 5인 랜덤 매트릭스를 골라내서 그거에 대해서 가우스 졸단 소거법을 하고 RREF를 구하라 그러면 RREF를 구해줍니다. 하는 식으로 따라하면 되고 이런 설명들이 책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쭉 가서 그래서 이런 가우스 소거법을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이와 같이 주고 가우스 소거법 풀어라 그러면 다음과 같이 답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아까 앞에서 본 그 문제에 대한 해법이에요. 손으로 풀었던 거고 계산기로 푸는 거고요.
이어서 또 가우스 졸단 소거법은 또 가우스 소거법은 Gaussian elimination, 가우스 졸단 소거법은 가우스 졸단 이렇게 쓰면 돼요. 조르트. 그 다음에 또 Mathematica를 이용해서 하는 경우에는 Mathematica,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있다면 이게 사실은 이 문제가 그 문제예요. 이 문제가 가우스가 처음에 이 가우스 소거법을 소개하게 된 그 문제예요. 이 행성의 소행성의 궤도를 구하기 위해서 가우스 소거법을 푼 거. 이거 실제로 그냥 풀라 그러면 굉장히 복잡해지니까 가우스 소거법을 이용해서 풀었어요. Mathematica를 이용한다면 이렇게 행렬을 집어넣고 row reduced form을 찾은 다음에 역대입하면 되죠. 그렇게 해서 구한 거예요. 그래서 행성의 모습이 이렇게 돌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나중에 돌아올 때는 언제쯤 여기를 통과할 거다 뭐 하는 식으로 예측을 했던 거예요. 관련된 연습 문제들이 여기 있습니다. 똑같이 이걸 뭐 하는 거냐면 연립 방정식만 만드는 거예요. 풀란 소리는 안 하고, 풀 필요는 없어요. 푸는 거는. 이미 앞에 예제에서 연습 문제 다 했으니까 여기서는 mathematical modeling 하는 것들, 연립 방정식을 만들어내는 과정들에 대해 설명해 줬고, 그 다음 여기에 대해서 토론 몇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세요. 단원의 복습 내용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들, 이 개념들에 대해서 토론을 하도록 하세요. 연립 해집합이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해집합을 구하는 방법이 뭔지, 주대각선 성분이 뭔지, RREF form은 뭔지, REF form은 뭔지 서로가 얘기해가면서, 또 아니면 복습할 때 자기가 학습하고 나면 이 내용이 뭔지 스스로 이해하도록 하세요. 왜냐하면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 문제들은 다 이 용어들을 이용해서 설명이 되는 것이니까 용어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내가 뭘 구하라 그러는 건지를 정확히 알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개념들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요약을 줬고, true false 문제를 좀 더 추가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아까 봤듯이 이게 반덴본드 행렬에 대한 얘기이기도 한데요. 가우스 졸단 소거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mathematical modeling, 연립방정식을 풀듯이 네 점을 줘서 연립방정식 이렇게 세운 다음에 가우스 소거법을 이용해서 RREF 또는 REF를 구한 다음에 계수를 구하면 되죠. RREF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돼요? 첫 번째 계수는 이거, 두 번째 계수는 이거, 세 번째 변수, 네 번째 변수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이 그냥 나오죠? 그러니까 A0는 4, A1은 3, A3는 마이너스 A4는 이렇게. RREF를 구하면 바로 그냥 계산할 필요도 없이 답이 거기에 그냥 보이는 겁니다. Curve fitting. 그러니까 이 문제가 바로 아까 보여준 이 얘기예요. 이게 아까 점 4개를 주고 이 점 4개를 지나는 곡선을 구해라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CAS 프로그램들이, CAS 프로젝트. 이것도 하나 재미있는 문제인데, 이건 Mathematica로, 마찬가지로 Mathematical 모델링을 한 다음에 풀면 답이 나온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는 풀 필요가 없고, 이렇게 다음 연습 문제를 몇 개 줬는데, 요거를 뭐, Mathematica건, Maple이건, Java건 뭐건 마음대로 사용하면 돼요. 자기가 Mathematica나 Maple은 훨씬 파워풀하지만 유료라서 쓸 수 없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구할 수 있는 사람은 구해서 쓰면은 나중에 익숙하게 평생 쓸 수 있는 그런 도구고, 그리고 그걸 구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 또 구하기 어렵거나 또 그런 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직접 자바에서 계산해서 필요한 만큼 사용하는 식으로 하고, 뭐 손으로 할 수 있으면 손으로 하고, 그러면 돼요. 답안, 초안들이 있으니까 보고, 대충 그러하네. 오케이. 그럼 2장은 여기서 끝나는 것 같은데. 자, 2장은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